필수! 진주에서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공화당이 태극기 든 이유 중에 백년의 먹거리, 천년의 먹거리를 만들기 위해서 태극기를 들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박근혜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통일은 대박이다! 맞습니다. 지금 문재인 정권이 하고 있는 모든 정책은 이 삼만 불 대한민국을 망치고 있는 정책입니다. 그걸 막고자 우리가 자유통일을 이룩하여 육만 불의 선진 대국이 이룩하자! 우리 공화당을 지켜보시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유튜브를 통해서 전 세계를, 전 세계에서 우리 공화당을 보시는 세계에 있는 국민 여러분, 우리 공화당이 창당된 것은 지금의 대한민국이 위태롭고 저 좌파 독재 정권에 의해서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가 파괴되는 위험에 있기 때문에 태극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키고자 하는 대한민국은 지금의 대한민국이 아니고 앞으로 백 년, 천 년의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후손에게 물려주기 위해서 태극기를 든 것이 아닙니까, 여러분? 지금 민주당 문재인 정권이 하는 짓거리를 보십시오. 말로만 평화, 평화, 평화! 굴종 외교를 하고 돈으로 사는 평화가 얼마나 가겠습니까, 여러분? 국민 여러분들은 절대 그 가짜 평화쇼에 속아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평화쇼에 속으면 지금의 삼만 불 대한민국은 이만 불, 일만 불로 가는 거지 대한민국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외치는 자유통일, 김정은 제거하고 북한을 자유통일해서 이룩하고자 하는 것은 삼만 불의 시대를 넘어 자유통일 시대로 육만 불의 대한민국을 후손에게 물려주기 위한 것입니다, 여러분. 반드시 우리 대한, 우리 공화국이, 우리 공화당이 자유통일로 육만 불의 시대를 후손에게 물려주겠습니다. 일심 단결하여 우리 공화당과 함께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후손에게 물려주자!
그리고 한국당 이 작자들은 여태까지 해온 것처럼 자기의 이권과 기득권, 배지를 위해서만 정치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유통일을 위해서 그렇게 애쓰신 대통령의 뜻을 무시해버리고 오직 자기들 배지 하나로 정권을 이어받고 자기들 기득권을 이어받기 위해서 저렇게 야합하시는 모습 다 보셨지 않습니까? 우린 삼 년 전부터 이런 쓰레기 같은 정치인들 싹 갈아엎고 대한민국 미래를 위해서 태극기를 들고 자유통일을 외치던 박근혜 대통령을 위해서 태극기를 들었던 것이 아닙니까? 이제 진실이 다 드러났습니다. 이 대한민국에서 우리 공화당만이 청년들과 미래의 대한민국을 위해서 이렇게 외롭지만 용기를 잃지 않고 투쟁한다는 유일한 정당, 우리 공화당과 함께 대한민국 자유통일 이룩하자! 그리고 삼만 불 시대를 넘어서 육만 불 시대를 후손에게 물려주자! 감사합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다음 분 바로 모셔보겠습니다.